9월 10일 목요일 10분 말씀 묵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74장 나의 믿음 약할 때, 찬송가 374장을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7장 18절로 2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37장 18절로 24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아멘. 사람이 미움과 시기를 갖게 되면 대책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미움과 시기와 질투는 참으로 악하고 끈질긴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 사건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특별히 더 사랑하니까 야곱의 열 아들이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요셉을 특별히 더 사랑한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의 큰아들이 요셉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의 아들이기 때문에 요셉을 사랑했던 것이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이 라헬이 베냐민을 낳을 때 산통을 견디지 못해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요셉은 어머니를 잃게 되니까, 그래서 야곱은 일찍 어머니를 잃었던 요셉을 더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각별히 아꼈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요셉에게 특별히 채색 옷을 지어서 입히면서 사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열 형들은 그 모습을 대단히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루는 야곱이 요셉에게 네 형들이 양을 치는 곳에 가서 형들의 안부와 상황을 별거 없는지를 알아보고 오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말을 듣고 열심히 형들이 목양하는 곳에 갔습니다. 그곳은 세겜 땅이었지만 그곳에 가보니까 이미 형들은 떠나고 없었기 때문에 요셉은 또다시 세겜에서 도단으로 갔습니다. 도단 땅에 이르렀을 때에 요셉의 형들이 자기를 찾아오는 요셉을 보면서 야, 우리가 저놈을 죽이고 짐승에게 잡혀먹겠다고 하자 이렇게 논의를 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이 미우면 자기 형제까지도 죽이고자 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18절 말씀 보면 형들이 요셉 죽이기를 꾀하여 라고 말을 했고 20절 말씀 보면 그를 죽여서 구덩이에 던지고 짐승한테 잡혀먹였다고 하자. 그리고 요셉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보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밉고 싫으니까 죽이자. 그리고 요셉이 꿈꾸었던 꿈도 어떻게 되는가를 보자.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람이 미우면 형제라도 그리고 그 사람이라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상식이나 믿음, 경우에 따라서는 미울 때는 하나님도 보이지 않게 된다고 하는 점입니다. 미움을 극복해야만 우리가 악한 것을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을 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그렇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도 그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도 그 미움을 극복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는 미움을 극복하는 믿음과 영성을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다 미움 속에 빠져 있어도 그 가운데서 인정이 있고 생각이 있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21절과 22절 말씀 보면 르우벤은 그의 생명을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했고 그를 광야 구덩이에 넣고 생명은 손대지 말자라고 말했습니다. 르우벤의 생각은 겁만 주고 그리고 아버지에게 돌려보내려 했던 것입니다. 바로 르우벤은 그 가정의 맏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동생을 살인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고 이 일로 인해서 아버지를 슬프게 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고 또 우리가 이렇게 행하는 것은 더 큰 잘못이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요셉은 미웠지만 장자로서 역할을 르우벤이 잘 감당했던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장자로서 역할을 하지 못하면 엄밀한 의미에서 진짜 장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래 예수를 믿고 교회 지도자가 되었어도 누구를 힘들게 하거나 마음 아파하게 하고 또 잘못된 일을 자기가 행하고도 모르면 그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영적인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그 일을 진행한다면 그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영적으로 맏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과 지각을 사용하는 르우벤 같은 그런 장자의 삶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족 전체를 이끌어갔던 장자의 몫인 것이고 교회를 이끌어가는 우리 지도자의 몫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23절에 보면 형들은 요셉의 채색 옷을 벗겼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구덩이에 던지면 되는데 왜 요셉의 채색 옷을 벗겼을까 하는 점입니다. 채색 옷이 요셉이 미우니까 그 채색 옷만 봐도 거기에 트라우마가 생겨서 그 옷을 벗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미워하면 특정지어 싫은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극복하지 못하면 우리도 요셉의 형들처럼 죄를 품고 실행하는 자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일찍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그렇다면 형들 입장에서 볼 때 불쌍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채색 옷 입히는 것은 제가 참 불쌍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잘한 일이야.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그것이 선한 마음인데 그런 마음을 품지 못하니까 악한 것을 품게 되고 그것을 실행하다 보니까 가정의 불행이 찾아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생이 싫기 때문에 그 악한 감정, 미운 감정의 지배를 받을 때는 그렇게 망가지게 되는 것이고 악한 것을 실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선함으로 우리가 지배를 받아야지 감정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과 선함으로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지배를 받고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맏이로 영향력과 지각을 사용함으로 선함을 실천하는 영적인 맏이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오늘 구원의 은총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받은 저희들은 사랑의 지배를 받고 그리스도의 선함으로 이끌림 받는 삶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르우벤이 동생을 살리고자 애를 썼던 것을 기억합니다. 영적인 맏이로서 누군가를 이해하고 살리는 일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누구든지 용기와 희망을 얻고 살리는 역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